최근에 노인 연령을 65세에서 70세로 높여야 되는 것 아니냐는 기사가 자주 보이고 있습니다. 유튜브 댓글만 봐도 이제 60대를 노인, 할아버지, 할머니로 표현하면 많은 분들이 60대가 무슨 노인이고 할아버지냐는 대댓글을 많이 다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60대는 젊은 나이이지만 문제는 이런 인식을 근거로 이제 기초연금을 65세가 아닌 70세부터 지급해야 하는 거 아니냐는 기사들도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노인의 기준이 65세에서 70세로 바뀐다면 65세부터 받는 혜택들을 이제는 받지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서울시는 작년 6월에 인구정책 기본계획을 발표하며 이르면 올해부터 노인 기준을 65세에서 70세로 올려 노인복지 혜택을 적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 서울시 관계자는 인구 감소 등의 이유로 서울시의 세수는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데 노인 인구는 계속 늘어나 재정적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것이 그 이유 중 하나라고 설명했습니다. 65세 이후에 적용되던 복지 중에 통신요금 할인이나 지하철 무료 이용, 철도항공 여객요금 할인, 의료비용 경감 혜택, ATM 수수료, 이자소득세 면제 등의 혜택을 이제는 받지 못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기초연금 수급 연령을 현행 65세에서 70세로 높이면 연에 6.8조 원을 아낄 수 있다고 하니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초연금뿐만 아니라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의 경우에도 지금은 65세부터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만약 연령을 70세 이상으로 조정하면 약 9천억 원에 육박하는 재정을 절감할 수 있다는 발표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시민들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어느 한 신문사에서 전국 각지에 사는 60대 안팎의 시민과 인터뷰를 해본 결과 노인 연령 기준을 70세 이상으로 높이는 데 찬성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대부분이 노인 연령과 사회보장 혜택 연령을 높이는 데 반대한 것입니다. 이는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누구나 기초연금을 더 빨리 받고 싶어 할 것이고 복지 혜택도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받고 싶어 할 것입니다. 기초연금 연령을 늦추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정년 연장 등의 안정적인 일자리와 소득 보장이 전제가 되어야만 합니다. 현재 법으로 정한 정년은 60세이지만 사실 실제 우리나라의 평균 퇴직 연령은 49.3세입니다. 노인 연령이 70세가 되어도 이 정년이 그만큼 5년 더 늘어나지는 않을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이마저도 운 좋게 60세까지 정년을 채운다고 해도 기초연금을 받으려면 10년을 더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때까지 복지 혜택도 받지 못하면 경제적으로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듯 평생 우리는 65세를 기준으로 복지 혜택도 받고 연금도 받고 할 것 같지만 사실 이게 평생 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만약 65세부터 기초연금을 받기로 생각해서 생활비를 계산했다가 받지 못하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정말 힘든 노년을 보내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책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내가 받을 수 있는 연금이 얼마고 어떤 혜택들을 받을 수 있는지 스스로 공부하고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 국민연금도 마찬가지로 제대로 계산을 해봐야 내가 얼마를 받을지 정확하게 알고 그에 맞게 생활비를 맞출 수 있습니다. 인천에 사는 67세 최영실 씨는 연금에 대해 잘 알아보지 못해 몇 년간 손해를 봤습니다. 최 씨는 국민연금으로 한 달에 40만 원을 받고 있었습니다. 최 씨의 남편은 3년 전에 세상을 떠났는데 최 씨의 남편은 국민연금을 180만 원을 받고 있었습니다. 최 씨는 남편이 떠나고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말에 본인의 국민연금과 남편의 유족연금의 30%를 더해서 받고 있었습니다. 계산을 해보면 남편의 유족연금 180만 원의 30%는 54만 원이었고 여기서 본인이 받고 있던 국민연금 40만 원을 더해 총 94만 원의 연금으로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 씨는 이후 이것보다 더 많은 연금을 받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본인의 국민연금 더하기 남편의 국민연금의 30%만 받는 대신 본인의 국민연금을 포기하고 남편의 국민연금의 60%를 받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남편의 국민연금 180만 원에서 60%, 즉 180만 원에서 0.6을 곱하면 108만 원이 나옵니다. 유족연금을 받을 때는 이처럼 두 가지의 선택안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본인의 국민연금을 그대로 받고 남편의 국민연금 중 30%만 받는 방식이고, 두 번째는 본인의 국민연금은 포기하고 배우자 국민연금의 60%를 받는 방식입니다. 최 씨의 경우 첫 번째 방식으로 계산했을 때 94만 원밖에 받지 못하지만 두 번째 방식으로 계산했을 때는 108만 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최 씨가 제대로 알고 두 번째 방식을 선택했다면 한 달에 14만 원의 돈을 더 받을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두 번째 방식이 더 많은 돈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최 씨가 국민연금으로 60만 원을 받았다면 첫 번째 방식으로 계산했을 때 본인의 수령액 60만 원에서 남편 국민연금의 30%인 54만 원을 더하면 114만 원으로, 두 번째 방식으로 계산했을 때 나오는 값인 108만 원보다 6만 원 더 많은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피해를 보지 않으려면 유족연금을 계산하는 방식 두 가지를 반드시 알아놓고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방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최 씨는 얼른 첫 번째 방식에서 두 번째 방식으로 바꿔서 늦었지만 이제라도 국민연금을 14만 원 더 받고 있습니다. 반대로 만약 최 씨의 남편이 살아있고 최 씨가 먼저 세상을 떠났다면 남편의 입장에서는 두 가지 방식 중 어떤 방식이 나을까요? 대충 봐도 첫 번째 방식이 좋겠지만 그래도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식, 즉 남편 본인의 국민연금 180만 원을 그대로 받고 아내가 받던 국민연금 40만 원의 30%인 12만 원을 더하면 총 192만 원을 수령하게 됩니다. 만약 두 번째 방식을 택하면 본인의 국민연금 180만 원은 하나도 받지 못하고 아내가 받는 국민연금 40만 원의 60%, 즉 24만 원만 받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만약 나보다 배우자가 국민연금을 더 많이 받는다면 두 번째 방식이 유리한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 계산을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기 유족연금에 대해 잘 몰라 피해를 본 사람이 한 명 더 있습니다. 28세 김용현 씨는 어머니가 일찍이 돌아가셔 아버지와 평생을 살았습니다. 김 씨는 아직 취업 준비생이었고 김 씨의 아버지는 은퇴를 해 연금 200만 원을 받으며 아들의 생활비까지 감당했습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김 씨의 아버지는 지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정신없이 장례를 치른 김 씨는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말을 주변 지인에게 들었습니다. 유족연금 수령은 배우자가 1순위였지만 김 씨의 어머니는 일찍이 세상을 떠났기에 자연스럽게 유족연금 수령 2순위였던 자신이 아버지가 받던 국민연금을 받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김 씨가 몰랐던 사실이 있었습니다. 유족연금을 수령하기 위해서는 김 씨의 나이가 25세 미만이어야 했습니다. 즉 김 씨가 만약 20대 초반이었다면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었지만 김 씨의 나이는 28살이었기 때문에 김 씨는 유족연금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아버지의 유족연금은 3순위였던 김 씨의 할머니에게로 넘어갔습니다. 김 씨는 그래도 유족연금을 할머니라도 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사실에 안도했습니다.
하지만 만약 김씨 아버지의 유족연금을 김씨의 할머니가 수령하려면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 조건은 바로 김씨 아버지의 사망 시점에 김씨의 할머니와 주민등록상 같은 주소지에 거주하는 것으로 되어 있거나 떨어져 살았을 경우에 할머니께 김씨의 아버지가 정기적으로 용돈을 드렸다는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김씨의 할머니는 김씨의 아버지와 떨어져 살고 있었고 아들에게 용돈을 절대 받지 않으셨기에 정기적으로 용돈을 드렸다는 증빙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에 따라 유족연금 수령 3순위였던 할머니도 유족연금을 받지 못했고 김씨의 아버지는 손자녀와 조부모도 없었기 때문에 결국 김씨 아버지의 유족연금은 그대로 소멸해버렸습니다. 김씨는 사망 일시금으로 장례비 정도는 지급받았지만 조금은 억울했습니다. 하지만 법이 그렇다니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처럼 실제로 2014년부터 시작해 재작년인 2023년까지 연금 수령한 지 1년도 되지 않아 사망한 분들이 4,300명 이상이지만 이 중 800명은 유족이 없어서 혹은 조건이 안 돼서 유족연금이 그대로 소멸되어 버렸다고 합니다. 만약 누군가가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말만 믿고 연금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조건이 안 돼 받지 못한다면 생활이 한순간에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 유족연금과 관련이 있다면 확실하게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인지 위의 표를 참고하고 더 정확히는 국민연금공단 고객센터 1355로 전화해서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한편 충주에 사는 58세 강미영 씨는 재작년에 남편과 사별했습니다. 강 씨의 남편은 250만 원의 국민연금을 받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떠나자 강 씨는 유족연금 150만 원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한 기회에 강 씨는 남동생의 회사에서 일을 해보지 않겠냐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남동생은 돈 관리를 강 씨에게 맡겼는데 이전에 직원이 횡령을 해서 아무래도 가족인 강 씨가 돈 관리의 적임자일 것이라고 생각해 부탁한 것이었습니다. 강 씨의 남동생은 강 씨에게 월 300만 원을 주겠다며 강 씨에게 일을 부탁했습니다. 강 씨는 유족연금 150만 원에 월급 300만 원까지 받아 450만 원으로 아주 넉넉한 노후를 보내기를 희망했습니다.
하지만 강 씨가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었습니다. 만약 60세 이전에 배우자가 세상을 떠나면 유족연금을 수령받을 수 있었지만 근로나 사업소득 혹은 임대소득이 월에 298만 원 이상이 되면 유족연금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물론 60세가 넘으면 유족연금은 다시 받을 수 있지만 강 씨가 60세가 되려면 아직 2년이나 남아 있었습니다. 강 씨는 호화로운 노후를 지내기 위해 골프레슨과 사교 모임, 자동차 대출까지 월 생활비 450만 원을 꽉꽉 채웠지만 이제 유족연금은 받지 못하게 되니 한 달밖에 되지 않은 골프레슨을 취소하고 사교 모임도 건강이 안 좋다는 핑계를 대 더 이상 나가지 못했습니다. 강 씨는 자동차 대출금도 남아있어 일을 쉬지도 못했습니다. 그렇게 강 씨는 60세까지 일을 하고 중간에 자동차 계약도 그냥 위약금을 내고 취소해버렸습니다. 강 씨는 60세부터는 일도 그만두고 그저 다시 부활한 남편의 유족연금 150만 원으로 분수에 맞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강 씨는 마음이 맞는 이성을 만났습니다. 강 씨는 얼마 안가 재혼을 했습니다. 재혼을 하는 순간 강 씨가 받던 전 남편의 유족연금은 더 이상 나오지 않았습니다. 강 씨는 이 사실을 미리 인지하지 못해 당황했습니다. 강 씨는 이제 재혼 상대에게 용돈을 받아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강 씨의 재혼 생활은 생각했던 것만큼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강 씨는 매일같이 남편의 삼시세끼 밥을 차려줘야 했고 집 청소를 해야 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재혼 상대가 바람이나 강 씨는 결국 이혼했습니다. 강 씨는 이혼하면 다시 전전 남편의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강 씨는 이제 연금을 한 푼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아니, 이제 다시 혼자라니까요.
안타깝지만 재혼했다가 다시 이혼했을 시 원래 받던 유족연금은 받을 수가 없어요.
관련 지사 직원은 강 씨에게 재혼했다가 이혼했을 시 전전 남편의 유족연금을 받을 수 없다는 얘기를 꺼냈습니다. 강 씨는 그렇게 다시 혼자가 됐지만 이제는 연금도 받을 수 없어 아픈 몸을 이끌고 다시 일을 구하러 다닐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편 평택에 사는 53세 백자현 씨는 국민연금에 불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유는 다름 아닌 직역연금과의 차별 때문이었습니다. 직역연금이란 공무원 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등을 의미합니다. 백 씨와 백 씨의 지인 김 씨는 모두 지병으로 남편과 일찍이 사별한 상태였습니다.
백 씨의 남편은 사업을 하다 늦은 나이에 회사를 다녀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길지 않았고, 지인 김 씨의 남편도 늦은 나이에 공무원이 돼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10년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이후 시간이 흘러 백 씨와 지인은 연금에 대해 얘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유족연금을 받던 백 씨는 위에 표와 같이 남편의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10년이 안 됐기 때문에 기본연금액에서 40%밖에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인 김 씨는 직역연금에 유족연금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기간과 상관없이 무조건 기본연금액의 60%를 받았습니다. 만약 똑같이 백 씨와 지인 김 씨의 남편이 받을 연금이 200만 원이고 가입기간이 10년 미만이라고 가정했을 경우 백 씨는 유족연금으로 80만 원을 받게 되고 지인은 유족연금으로 120만 원을 받게 되는 등의 차별이 발생합니다. 똑같이 내는 연금인데 이런 차별을 두는 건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개인연금은 국민연금과 달리 개인이 받다가 사망하게 되면 남은 금액을 내가 정한 그 누구에게나 물려줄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국민연금은 그렇지 못하고 소멸해버리거나 직역연금과 차별이 생기는 등 국민들이 봤을 때 불만이 쌓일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만약 내야 할 국민연금이 연체되면 어떻게 되는지 알고 계신가요? 국민연금을 미납했을 시 압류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밀린 국민연금 1,500만 원을 한꺼번에 청구받고 납부를 하지 못하자 은행권이 싹 다 막혀버렸다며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국민연금과 관련해서 더 큰 문제는 앞으로 도입될 자동조정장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자동조정장치가 도입되면 연금 개시 당시의 연금액으로 고정되거나 오히려 감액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현행 국민연금 제도는 전년도 소비자 물가 변동률에 따라 연금액을 조정하도록 해 적어도 물가 상승분만큼 연금액도 인상됩니다. 하지만 자동조정장치가 적용되면 인상률이 마이너스 수치까지 떨어져 최저 인상을 면치 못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생애 연금 수급액을 계산해보면 20대에서 50대 모두 7천만 원 이상 적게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36년에 자동조정장치가 작동한다고 가정했을 때 65세가 되는 1971년생은 2060년까지 3억 8,436만 원보다 7,273만 원 적은 금액인 3억 1,163만 원을 수령하게 됩니다.
이외에도 40대인 1976년생과 30대인 1986년생은 7,293만 원, 20대인 1996년생은 7,259만 원이 삭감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국민연금을 어떻게든 깎으려는 모습이 보이는 것이 좋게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국민연금공단은 현재 돈을 아주 잘 벌고 있습니다. 지난해만 해도 국민연금공단은 해외 주식의 비중을 늘리며 9월 말 기준 9%의 수익률을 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낸 수익을 잘 지켰다가 연금액을 줄이거나 차별 없이 공평하게 잘 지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